가로비드 모두 닭가 반가워 여러분, 닭갈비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김씨랑 인형 뽑기 뽑기?
뽑기? 뽑기?
뽑기? 지금 당장 구글 플레이에서도 다운받을 수 있지만 원스토어에서 뽑기오를 설치하시면은 결제 시 추가 하트를 지급한다고요? 인형 뽑기 어플리케이션 뽑기오. 네, 그래서 오늘은 인형 뽑기를 어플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gasps> 뽑기오라는 어플이라고? 무료 원스토어에서 깐 다음에 결제를 하면은 하트를 더 준다고? 여기서 이제 김씨랑 저랑 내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여기 되게 뽑기가 되게 많아요. 아, 그러면은 뭔가 재밌어 보이는 거. 저는 인형 뽑기 같은 거 되게 잘하기 때문에 님한테 한번 맡기겠습니다. 뭐, 뭐 하실래요?
저거요.
뭐요?
이거.
이거? <laughs> 그러면은 이제 룰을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약에 인형이나 상품을 뽑으면은 제가 갖고요. 어차피 님 못해서 못 뽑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제가 잘하기 때문에 제가 많이 뽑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님이 뽑으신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보, 벌칙을 하겠습니다. 뭐, 뭐 할까요?
밖에서 물벼락이라도 맞으실래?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제 이 방향키를 누르면은 인형을 제가 직접 뽑을 수 있나봐요. 오! <laughs> 탱탱볼에 튕겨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 내가 거의 다 뽑아놨는데. 야! <laughs> 여기 이렇게 카메라 버튼이 있거든요. 카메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
초콜릿은 내 거다.
벌써 하트를 구십 개나 써버렸어. <laughs> 어떻게 뽑았노? <laughs> 어, 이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뽑으면은? 뽑으면은 제가 알기로 택배로 온다고. 오! 마이페이지에 배송 신청. 오!
오,
와!
내 거다.
그럼 님 집으로 배달해야죠, 그럼. <laughs> 깔아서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알았죠? <laughs> 배달이 도착 왔습니다. 이제 운빨 게임 말고 실력 중심의 게임 클래식 래핑을 닭갈비님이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구나. 오! 조커! 아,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뽑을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니?
어, 눌러, 눌러! 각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씨.
저희 실력이 약간 부족하기 때문에 운빨 게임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운빨 게임 드리블의 신, 드리블의 신이 이게 진짜 운빨 게임이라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공을 저 빨간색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픽! 핑! 핑! 와, 이거 진짜 운빨이네. <laughs> <laughs>
아니, <laughs> 뭐가 저렇게 계속 흔들리냐.
저 하는 거 딱 보십시오.
잘 봤습니다.
<laughs> 이건 약간 뽑을 각이다. 딱 여기 보면은 한 칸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 한 칸을 뽑으면 됩니다. <laughs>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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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온도체를 이렇게 없나. 이거 어떻게 뽑았노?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김씨가 이겼습니다. 일단 영상에 이미 나왔겠지만 어플로 인형 뽑으면 이게 진짜 오다니. 뽑기요. <laughs> 유통기한은 안 지났고요. 오, 님 이거 다 드릴 테니까 저 벌칙 안 할래요.
다 안 줘도 돼.
<laughs> 네, 그럼 벌칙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물 처먹고 다음날입니다. 한 번 더 해야겠어요. 억울해서 안 되겠어요. 이번에는 운빨 게임만 해가지고 서로 열 번씩 총 이십 번을 할 겁니다, 서로. 그래서 덜 뽑는 사람이 물벼락을 맞는 걸로. <laughs>
또 물벼락.
그럼 해보겠습니다. 리얼 운빨 게임 핀볼링 해보겠습니다. 테니스 공을 주워서 뾰로롱.
응?
여기 구멍에 넣으면 되나봐요, 여기. 슈퍼선, 슈퍼컷, 슈퍼슈. 장선부!
이런 미친.
<laughs> 다음은 모두의 골프. 이 공을 이렇게 딱 집어가지고 이 두 개의 구멍 중에 하나만 넣으면 돼요. 하세요. <laughs> 그럼 이제 김씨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험이 있습니다. <laughs> 예. 이거는 에바입니다. 예. 그럼 또 벌칙 받겠습니다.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